우리 김영석 씨가 총각인데 말을 되게 잘하네요. <clears throat> 장가를 안 간 게 아니고 못 갔다는데 사실이죠? 가시기 바랍니다. 올해는. 어떤 사람이 그래요. 장애 화평교회가 너무 좋대요. 정말 좋다고 그래요. 그런데 꼭 한 가지가 마음에 걸린답니다. 그것만 없으면 아주 짱인데 한 가지가 걸린대. 그 한 가지가 뭐냐? 그러니까 한 가지는 꼭 전도에 대한 얘기라고 그래요. 전도라는 말만 빼버리면 화평교회가 너무 좋은데 전도라는 말 때문에 양 먹은 거 소화도 안 되고 뭔가 걸린다고 그래요. 그럼 애기 가져봤어요? 애기 다 가져서 낳아봤잖아요. 그죠? 남자들 빼고. 근데 애기를 가지게 되면 어때요? 낳을 때까지 불편해요? 안 불편해요? 소화도 안 되고 입맛도 떨어지고 불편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전도 대상자 오늘 한 오십 명 보고 했는데 솔직히 말하면 너무 작네. 그죠? 한 교구가 너무 작아요. 두 배는 돼야지. 근데 전도 대상자를 정했다는 말은 뭐예요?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불편해야 한다는 거예요. 엄청 불편해야 돼요. 밥 먹을 때도 불편하고 기도할 때도 그게 불편해야 기도하게 되는 거예요. 무엇을 하든지 늘 불편해야 돼요. 불편해야 역사가 일어납니다. 불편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읽은 말씀에 보면 이 내용이 뭔가 하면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들의 모습이 보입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들이 바로 이, 아, 이런 사람들이구나 하는 걸 우리에게 알게 하지요. 어, 베드로와 요한이 그럽니다. 예루살렘 공회에 부름을 받고 그들 앞에서 말하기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않을 수 없다. 이십 절에 그래요. 아, 소개할 사람이 있는데 미안해요. 한번 소개를 하고 가야지. 우리 저 김다윗이 왔어요. 김다윗. 김재선 목사님 아들인데 어, 지금 저 전북대학교에 로스쿨에 입학을 해가지고 이번 학기부터 간다고 인사 왔어요. 박수 한번 해줘요. 학부에서 신학을 공부한 사람이 어떻게 흘러가지고 이제 로스쿨로 가네요. 하나님의 좋은 쓰심이 있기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그랬어요. 이 말이 뭐예요? 이 말이 증인이란 뜻이에요. 증인. 보고 들은 것이 있는 사람이 증인이죠. 그죠? 법률적인 용어입니다. 보고 들은 게 있는 사람. 그게 무슨 말인가 하면 이 복음을 경험한 사람을 말해요. 아멘. 복음을 경험한 사람들. 그리스도 예수를 믿고 구원의 은혜를 받은 사람은 복음을 경험한 사람이고, 복음을 경험한 사람이 복음의 증인입니다. 아멘. 자, 그러면 오늘 어, 십팔 절 봅니다. 십팔 절 시작. 그들을 불러 경고하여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하니, 예루살렘 공회가 베드로와 요한을 신문하면서는 말이에요. 도무지 예수 이름으로 말하지도 가르치지 말라. 그들이 금하는 건 뭐예요? 금하는 건 예수 이름이 알려지는 걸 금하는 거예요. 세상 사람은 뭘 듣기 싫어해요? 세상 사람들은 예수라는 이름을 듣기 싫어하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라는 이름이 자랑스럽잖아요. 반대로 하나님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예수라는 이름을 듣기 싫어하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그래서 예수라는 이름을 전하지도 말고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그러는 거예요. 자, 이제 삼 장 십육 절 한번 봐요. 삼 장 십육 절 <clears throat> 읽어봅니다. 시작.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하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하게 낫게 하였느니라. 무슨 말인가 하면 예루살렘 성전 미문에 앉았던 앉은뱅이가 베드로와 요한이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라 명령하고 손잡아 일으키니 일어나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미하더라. 그 사건이 저 천호동 한 귀퉁이에서 은밀하게 이루어진 게 아니고 하나님의 성전 문간에서 많은 사람들이 출입하는 거기서 이루어졌기 때문에 목격자가 많다고 말해요. 자, 그때 베드로와 요한이 말해요. 어떻게 이렇게 되었느냐 하면 예수 이름으로 되었다. 아멘. 예수 이름. 그럼 예수라는 이름이 뭐냐? 구원의 이름이에요. 예수, 그 이름이 복음이에요. 아멘. 그러니까 세상은 그 이름 말하지 말아라. 그 이름 전하지 말아라. 그 이름을 자꾸 금지하려고 해요. 그러면 증인들은 뭘 말해야 돼요? 증인들은. 증인들은 예수 이름을 말해야 되는 거죠. 담대하게 말해야 돼요. 자, 여러분, 오늘 성경에 보게 되면 얼마나 담대하게 이야기하는지 몰라요. 여기서 지금 이렇게 말합니다. 십구 절에 베드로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이게 보통 상황이 아니에요. 예루살렘 공회 그러면 백이십 명 정도의 의원들이 모인 자리인데 그 자리에 지금 부름을 받은 거예요. 웬만한 사람 같으면 그들 앞에 서게 되면 오금이 저려요. 할 말도 잃어버리게 되고 다리가 후들후들 떨리게 되고 이제 뭐라고 눈만 부라려도 꿈쩍을 못하는 그런 자리인데 그 자리에서 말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지금 하나님 앞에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당신들 말을 듣는 게 옳소, 하나님 말씀 듣는 게 옳소, 판단해 보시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얼마나 담대합니까? 그죠? 여러분, <clears throat> 이게 증인들입니다. 나는 보고 들었는데 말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누가 뭐라 그래도 말할 수밖에 없는 거. 이게 바로 복음의 증인이에요. 자, 그런데 여러분 성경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잠언 이십사 장 십일 절. 잠언 이십사 장 십일 절 한번 봐요. 시작. 너는 사망으로 끌려가는 자를 건져주며, 다시, 다시 시작. 너는 사망으로 끌려가는 자를 건져주며 살육당하게 된 자를 구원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마라. 자, 여기 보면 사망으로 끌려가는 자가 누구예요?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모든 자연인들이에요. 영원한 사망으로 끌려가죠. 살육당하게 된 자가 누구예요? 예수 알지 못하는 모든 사람들의 영적인 모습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자, 그들을 볼 때 외면하지 말라 그러죠. 우리는 그들을 <clears throat> 찾아 저 산속으로 수천리 밖으로 헤매고 다닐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왜요? 우리 주변에 그들이 다 있잖아요. 눈만 뜨면 그들이 다 우리 주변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만나게 되는데 이제 그들을 외면하지 말라는 거예요. 뭔가를 해야 한다는 거예요. 살육당하게 된 자를 보고서 외면하지 말고 사망으로 끌려가는 자를 보고 못 본 척하지 말아라. 뭔가 해야 된다. 그게 바로 복음을 경험한 증인들의 역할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복음의 가치에 대해서 이제 이 복음을 전하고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대해서 성경은 참으로 놀라우리만큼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죄인 하나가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아흔아홉을 인하여 기뻐하는 것보다 그 기쁨이 더하다. 죄인 하나가 회개하는 게 뭐예요? 죄인 하나가 회개하려면 뭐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전파되어야 되는 거죠. 그리스도가 전파되어야 듣고 회개하게 되죠. 한 영혼이 구원받는 거예요. 한 영혼이 구원받는 가치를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 하나님이 의인 아흔아홉을 인하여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다고 하는가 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셨는데 그 십자가 피 흘려 죽으신 결과가 한 영혼이 구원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피 흘림을 헛되지 하지 않게 하는 거, 헛되지 않게 하는 게 그리스도를 전하여 영혼을 구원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한 영혼의 구원을 그렇게 기뻐하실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바울이 이런 말을 합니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 내가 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그게 무슨 말일까요? 바울 시대에도 복음을 부끄러워하는 자들이 있었다 없었다? 있었다는 얘기죠. 바울 시대에도 복음을 부끄러워한 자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 시대에도 복음을 부끄러워한 자들이 있다 없다? 있지요. 안 믿는 사람들 이야기가 아니잖아요. 그리스도를 믿고 복음을 경험한 사람들 중에도 이 복음을 온전히 전하는데, 예수를 말하는데 주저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 말입니다. 그런 사람들만 있는 게 아니에요. 핑계거리를 찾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핑계거리를 찾는 사람들. 요즘에 무슨 전도가 됩니까? 세상 모든 사람들이 예수 예자만 들어도 진절머리를 치는데 어떻게 전합니까? 요즘은 전도가 안 돼요. 사람들이 아예 곁에도 못 오게요. 이런저런 얘기합니다. 그런 얘기가 다 틀린 얘기 맞는 얘기. 일부 맞고 일부 틀린 얘기예요. 그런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이 듣기를 기다리기 때문에 전하는 건 아니에요. 듣고 싶어하든 듣기 싫어하든 전하는 건 우리의 사명입니다. 누가복음 십 장 삼십 절 이하에 보게 되면 선한 사마리아 사람 비유가 나오잖아요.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도상에서 강도 만났어요. 가진 거 다 빼앗기고 두들겨 패서 죽게 된 거 버리고 갔어요. 이 사람은 누군가의 도움을 받지 않으면 살 길이 없습니다. 누군가의 도움을 받지 않으면 살 길이 없는 이 사람은 바로 영적으로 강도 만난 사람들이, 모든 자연인들이에요. 그들은 지금 복음이 필요한 사람들이다 그 말이죠. 자, 그런데 그 길을 지나가던 제사장이 있어요. 그 길을 지나가던 레위 사람들이 있어요. 그들이 그 사람 발견했어요. 그런데 외면하고 지나갔죠. 성경에는 그 내용이 나와 있지 않아요. 왜 외면하고 갔을까? 그렇지만 그들도 핑계거리가 없을까요? 제사장은 핑계거리가 없을까요? 레위 사람 핑계거리가 없을까요? 핑계거리가 있죠. 왜냐하면 율법에 보면 제사장과 레위 사람은 하나님의 성, 성전에 봉사하는 사람들이에요. 성전에 봉사하는 사람들이 시체를 접하게 되면, 시체에 접촉하게 되면 부정하게 되는 거예요. 부정하게 되면 성전에 출입을 못해요. 일정 기간 동안 결례를 행하고 그 다음에 제사를 드린 다음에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어떤 사람이 쓰러지는데 가서 확인하러 갔다 이게 죽어, 죽은 거라면 시체를 접촉한 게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가지 못한 거예요. 피해서 간 거예요. 핑계거리 있다 없다? 핑계거리가 있죠. 그러나 성경은 잘했다 그러는 거예요. 잘못했다 그러는 거예요. 잘못했다 그러는 거죠. 오늘날에도 여러분이나 저나 핑계거리가 누구나 다 있다는 거예요. 또 어떤 사람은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일 절 이하에 보게 되면 탕자의 비유가 나오잖아요. 그죠? 아들이 두 형제가 있는데 큰 아들은 순종적이고 둘째 아들은 상당히 개성이 뚜렷한 그런 아들이잖아요. 아버지한테 아버지, 아버지 재산이 많은데 아버지가 만약 돌아가시면 이 재산 누구 거 되게? 아니, 너 그걸 말이라고 하냐? 내 형하고 너하고 둘 나눠줄 거지. 맞지? 그렇지. 그런데 아버지, 그 미리 좀 주면 안 될까? 나는 아버지 돌아가신 다음에 받아가 쓰는 것보다 아버지 살았을 때 내가 받아가지고 내가 그거 가지고 장사하고 내가 사업하면 열 배, 백 배는 늘릴 수가 있는데 아버지 나 그만한 능력 된다니까 미리 좀 달래니까 맨날 쪼르잖아요. 못된 놈이죠. 그런데 줘볼 필요가 있어요. 아버지가 달래고 야단치다가 안 되니까 얼마 줬어요. 가지고 도망갔죠. 멀리 남의 나라에. 왜 남의 나라 간지 아세요? 아버지 간섭받기 싫으니까. 국내에 있으면 계속 전화하고 찾아오고 간섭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예 아버지 눈에 안 보이네. 멀리 가가지고 허랑방탕 다 탕진해버리고 거지가 돼가지고 굶어 죽게 됐으니까 아버지 찾아 집에 왔잖아요. 자, 왔을 때 아버지는 환영하잖아요. 그죠? 양 잡고 소 잡고 잔치하고 옷 갈아입히고 목욕시키고 가락지 끼워주고 새신신 끼고 마을 사람 불러가지고 죽었던 내 아들 찾았다고 좋아하잖아요. 그죠? 그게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아멘. 죄인이 회개하고 돌아올 때 하나님이 하늘에서 얼씨구 절씨구 너무너무 좋다 그 말이에요. 자, 그런데 큰아들이 일하다가 집에 들어왔어요. 그죠? 들어왔는데 전에 같으면 어때요? 집안 분위기가 아주 썰렁하고 컴컴하고 음침하고 집에 들어가기 싫잖아요. 둘째 아들 집 나간 때부터 집안 분위기가 그러는 거 아세요? 느끼세요? 아, 그런데 이날은 들어오니까 분위기가 싹 달라진 거예요.
막 집안에서 풍악 소리가 나고요. 막 음식 만드는 냄새가 진동을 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왁자지껄하고 출입하고 그러는 거예요. 눈이 휘둥그레져요. 이게 웬일이냐? 갑자기 집안 분위기가 왜 이렇게 달라진 거야? 그럴 거예요, 아니에요? 이게 하인 불러가지고 물어봤어. 무슨 일이냐고, 무슨 난리냐고. 그러니까 하인이 얘기해요. 당신의 잃었던 동생이 돌아왔다고. 그래서 아버지가 너무 기분 좋아서 지금 잔치하는 거라고 그래요. 그럼 아버지가 잔치하는 거면 아들이 좋아해야 돼요, 안 좋아해야 돼요? 마땅히 좋아해야 되죠. 그런데 심술 부리잖아요. 입을 쑥 내밀고 들어가기를 버티면서 이게 말이 되냐고. 동네 사람들 한번 들어보세요. 이게 말이 됩니까? 세상에 아버지 재산 가지고가 창기와 더불어 다 탕진한 놈이 집에 왔는데, 아니 몽둥이 찜질을 해도 속이 안 풀릴 텐데 무슨 잔치입니까? 송아지는 왜 잡습니까? 죄 없는 송아지. 아니 보세요. 나는요 아버지 내가 고여거지도 아니하고 맨날 아버지한테 순종하고 시키는 대로 뭐 골빠지기 일만 했는데, 그런 나를 위해서 나와 내 친구들 위해서 아버지는 염소새끼 한 마리 잡아서 위로한 적도 없는데 아버지가 다 털어먹은 놈을 위해 잔치한대요. 동네 사람 한번 들어보세요. 자기 잘났다고 그러잖아요. 그죠? 여러분 그 큰 아들, 그 아들이 여기 있는 여러분일 수 있는 거예요. 저일 수가 있고요. 자기의가 충만한 사람이에요. 자기의가 충만한 사람. 여러분 둘째 아들은요 아버지 재산 탕진한 탕자라면 큰 아들은요 마음의 거리가 아버지에게서 멀어진 탕자예요. 왜 그런지 아세요? 만약 이 아들이 정말 아버지 마음을 느낄 줄 알았더라면 아버지가 어땠을까요? 아들 집 나간 때부터 밥을 먹어도 먹는 것 같지 않았을 거예요. 그죠? 진수성찬 차려와도 숟가락 뜨기에 힘들었을 거예요. 나는 밥상을 받았는데 이 철없는 자식놈 집 나가가지고 먹는지 굶는지 그거 늘 걸릴 거 아니에요. 눈에 밟힐 거 아니에요. 먹기도 어려운 거예요. 아무리 비단금침을 깔고 자리에 누워도 잠이 올 리가 없잖아요. 그죠? 바람소리에 나뭇잎이 바스락 소리만 나도 자식놈 발자국 소리처럼 들릴 거 아니에요. 동네 개가 짖어도 아이고 아들놈이 돌아오나 보다 문 활짝 열고 밖을 내다볼 거 아니에요. 그런 세월을 보내게 되는 거예요. 만약에 큰아들이 그런 아버지 마음을 요만큼이라도 느꼈더라면 어떻게 했을까요? 사람을 풀든지 지가 나서든지 비행기 타고 갈 수 없으면 걸어서라도 가가지고 수소문할 거 아니에요. 어디 있는지 알아라도 볼 거 아니에요. 편지라도 보낼 거 아니에요. 어떻게든 찾아오려고 노력할 거 아니에요. 그러나 이 아들은 그리하지 않았어요. 자기의가 충만한 거예요. 나간 놈은 나쁜 놈이고 나는 의로운 사람이고 그런 생각 속에 살았다 그 말이죠. 여러분 여기서 한 가지 기억해야 합니다. 뭘 기억해야 합니까?
어떤 사람이 복음을 전합니까? 아버지 마음을 느끼는 사람이에요. 아버지의 마음을 공감하는 사람이에요. 그가, 그 사람이 누구예요? 성령 충만한 사람이에요. 성령 충만한 사람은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지는 거예요. 성령 충만한 사람은 그 하나님의 마음이 공감되기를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이 공감되기를 시작하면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주저앉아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마음이 불편해지는 거예요. 마음이 불편할 수밖에 없잖아요. 여러분, 바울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내가 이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다. 왜냐하면 나는 부득불 할 일임이라. 내가 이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내게 화가 미칠 것 같다. 내게 벼락이 떨어질 것 같다. 그런 고백을 합니다. 왜 바울만 그럴까요? 왜 바울만 그렇게 느낄까요? 그 이유가 뭡니까? 바울이 성령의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요. 바울은 아버지 마음이 느껴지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버지 마음이 느껴지는 사람이 성령 충만한 사람이고, 성령 충만한 사람이 아버지 마음을 느끼기 때문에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뭔가 움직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복음을 말하지 않을 수가 없다. 나는 보고 들은 거 말하지 않을 수가 없다. 어떤 사람 앞에서도, 누구 앞에서도 말하지 않을 수 없는 거. 이것이 바로 성령 충만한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은 이것을 위해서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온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게 성령의 목적이거든요. 여러분, 말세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이 성령으로 충만하고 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대속의 제물로 내주신 그 하나님의 마음을 작게라도 느끼고 공감하는, 그래서 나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않을 수 없다고 고백하고 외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천십육 년도 교구 헌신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것이 요식행위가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참으로 이웃전도를 결단하고 다짐하는 기회가 되게 해주십시오. 어쩔 수 없이 움직여야 하는 그런 입장이 아니라 정말 보고 들은 것이 있는 그리스도의 복음을 경험한 사람들이 되기를 원하며 우리 하나님의 성령에 붙들려지고 성령으로 충만해서 하나님의 마음이 가슴 깊이 느껴오기 때문에 말하지 않을 수 없는, 전하지 않을 수 없는, 뭔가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주의 권속들 되어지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우리 일교구 구역 지도자들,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이 사로잡아 주십시오. 붙들어 주십시오. 오늘 저들이 오십여 명의 전도 대상자들을 하나님 앞에 봉헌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여, 그들로 말미암아 마음의 불편함이 있게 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시고 그들을 주께로 인도하기 위하여 하나님 앞에 정말 혼신의 힘을 다할 수 있는 그런 주님의 권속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많은 결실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의 큰 기쁨 되는 일교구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사명이 그들에게 복이 되게 해 주옵소서. 이 사명이 그들의 삶의 의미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